안녕하세요. 보건복지TV입니다. 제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1인당 최대 4만원 숙박 쿠폰이 100만 개가 풀리고요. 1인당 최대 5만원까지 지급하는 관광상품권은 12만 개가 풀린다고 합니다. 자, 역대급 관광정책이 발표됐는데 이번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부에서 제5차 국가관광전략회의를 2020년 5월 26일 날 개최했고요. 자, 그거에 대한 연합뉴스의 기사입니다. 제목부터 읽어보면, 자, 여행주간 확대, 숙박 할인 쿠폰 100만 개 뿌려 관광 내수 살린다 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자, 기사만 봐도 아실 수 있겠지만 결국은 이제 국내 관광을 살리자 라는 내용으로 해서 이렇게 다양한 숙박 쿠폰이나 국민 관광 상품권 등을 이제 뿌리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조금 정리를 하면은 이번에 5월 26일 날 정부 서울청사에서 제5차 국가관광전략회의가 열렸고, 이 회의에서는 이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관광업계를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국민들이 굉장히 필요해 있으니까 휴식을 주고 또 재충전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자, 이런 목적으로 해서 관광 내수 활성화 대책을 발표했고요. 대책 안에는 각종 캠페인이나 할인 행사, 그리고 상품권을 지급하는 것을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사가 나왔는데 여전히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씩 좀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자, 타이틀은 K방역과 함께하는 관광 내수 활성화인데, 요거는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실제로 정부에서 이런 형태로 이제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저도 제목으로 썼고, 조금 알아보면은, 첫 번째로 여행 주간은 1개월로 확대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기존에 5월 30일부터 6월 14일까지 약 2주간이 여행 주간으로 잡혀 있었는데요. 자, 이거를 6월 20일부터 7월 19일까지 약 한 달간, 그러니까 4주 정도가 되죠. 한 달간으로 확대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그 기간이 확대되는 것뿐만 아니라 약간 미뤘어요. 그래서 기존보다 약 20일 정도를 미뤘죠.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가 생각보다 잘 잡히고 있진 않아서 좀 미루면서 또 이제 그 활성화를 위해서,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기간도 확대한다 라는 내용의 정책을 발표하게 된 것 같고요. 그 내용으로 보시면은 한국철도공사, 그러니까 이 KTX를 운영하는 코레일이죠. 그 다음에 고속버스 운송사업자, 그 다음에 선사, 그러니까 배를 운영한 회사들과 협력을 해서 여행 주간에 전용으로 쓸 수 있는 교통 이용권을 출시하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통이용권의 이름은 다 다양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교통에 이용하는 어떤 상품권 같은 게 될 거기 때문에 교통이용권이라고 했고요. 이 교통이용권은 이 기간 6월 20일부터 7월 19일까지 4주 동안 교통비를 대폭 할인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KTX 비용이 할인되고, 고속버스 비용이 할인되고, 그다음에 배싹기 할인되고, 이런 형태의 할인이 대폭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런 할인이 기존 2주짜리에서 4주짜리로 확대됐다 라고 이제 요게 첫 번째 여행 주간의 확대에 대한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국내 여행 확대를 위한 다양한 할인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제가 제목으로 말씀드렸던 각종 상품권 지급이나 이런 내용이 좀 담겨 있습니다. 자, 보시면 첫 번째로 숙박 할인 쿠폰인데요. 요거는 제가 제 나름대로 정리를 좀 해본 거예요. 그래서 보시기 편하라고 표로 만든 거니까 하나씩 천천히 같이 볼게요. 자, 숙박 할인 쿠폰인데 국내 온라인 사이트에서 최대 4만원을 할인해주는 쿠폰을 뿌리겠다라는 내용인 거고, 수량이 100만 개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여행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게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때 예약을 하시면 조금 저렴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행 상품권을 선결제하는 경우에는 그 상품권의 가격을 30% 할인해 주겠다. 이 할인은 15만 명, 선착순 15만 명에 대한 할인만 30% 해주는 거를 추진하겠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치유관광지 50선이라고 이 50개를 이제 선정을 하겠대요. 이걸 선정해가지고 여기에 관련된 상품을 최대 5만원씩 할인해주겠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놀이공원도 이제 60% 할인 들어가겠다. 그 다음에 관광벤처 상품도 최대 40% 할인해주겠다. 그 다음에 지역 여행도 할인할 건데, 서울이나 인천, 울산, 부산, 경북, 전북 등 그 지역을 여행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지역 여행 프로그램도 대폭 할인을 집어넣겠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구체적이지 않은 부분들도 있어요. 솔직히 이 부분들은, 이 아래 것들은 그닥 구체적이진 않은데, 이 상단 것들을 보면은 이제 숙박 할인 쿠폰이 가장 조금 저희가 눈여겨볼 만한 것 같은데, 온라인 사이트에서 최대 4만원씩 할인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에 따라서 할인폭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숙박을 할 수 있는 이런 쿠폰이 제공될 거다라는 걸 확인하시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기간 안에 여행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 나오는 것까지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여행 경비를 조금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국민관광상품권, 국내 여행상품권, 또 휴가 지원 사업 이렇게 세 가지 꼭지가 또 있는데요. 첫 번째로 지역 관광 명소를 방문한 다음에 그 인근에서 숙박을 하세요. 숙박을 하시면 추첨을 한답니다. 정부에서. 어떻게 추첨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추첨을 해가지고 인증한 사람 중에 12만 명에 대해서 국민관광상품권 5만 원을 지급을 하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마치 뭐 인터넷에서 이벤트 하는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 경주에 놀러 가서 경주 인근의 어떤 뭐 여관이나 혹은 뭐 지역 호텔에서 잠을 잔 다음에 그걸 인증을 하면 그런 인증된 걸 모아서 추첨을 해가지고 12만 명한테 5만 원의 상품권을 주겠다라는 게 골자고요. 그 다음에 전국에 253개의 걷기길이 있는데 이 걷기길을 여행을 한 걸 실적으로 적립을 하면 국내 여행 상품권으로 교환해 주겠다라는 것도 추진하겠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걷기길은 뭐 제주도에 있는 올레길이 있고요. 뭐 예를 들면 지리산에는 둘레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통칭해서 걷기길이라고 하는데 그런 데를 열심히 걷고 그다음에 그 걷기 실적을 정립해가지고 어딘가에 인증을 하면 여행 상품권으로 교환해주겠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해안 누리길이라는 것도 있대요. 그래서 이거는 뭐 바닷가 근처겠죠. 그런 해안 누리길 걷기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은 참여한 가족에 대해서 최대 20만 원의 그 지역, 그 해안이 있는 지역의 상품권을 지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휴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이 있는데 이거를 이번에 12만 명까지 확대하겠대요. 그리고 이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 관련된 전용 사이트에서 50% 할인된 휴가 관련 상품을 특별히 판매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요것들을 어떻게 잘 조합을 해보면은 생각보다 엄청 저렴한 가격에 좀 휴가를 즐기시고 혹은 여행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단은 여행을 가라고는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걱정되죠, 저희 모두. 뭐냐면 지금 상황이 여행을 가도 되는 건지 사실 좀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그런지 정부에서 이제 여행지 방역도 같이 하겠다라는 내용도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약 6,500명 규모의 관광지 방역 일자리를 확충하겠다. 그래서 지금 관광지를 방역하는 분들만 대상으로 해서 6,500명 정도를 신규로 이제 일자리 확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관광시설들도 예약제나 인원 제한을 권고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 관광시설을 들어갈 때 예를 들면은 우리 시설은 100명까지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예약하고 찾아와 주세요. 뭐 이런 식의 기존에 없었던 이런 예약제나 인원 제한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줄서기 하는 것들이 분명 생기실 거예요. 관광지에서는. 그럴 때 간격을 기존보다 넓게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서로 마주보지 않을 수 있도록 관람 동선을 조정하는 이런 내용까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관광지뿐만 아니라 생활 속 거리두기가 자연스럽게 가능한 관광지를 좀 개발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이거는 자연스럽게 야외 관광지를 개발하겠다라는 내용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를 꼭지로 해가지고 여행지의 방역 강화도 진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함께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전히 저희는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자, 어떤 궁금증이 가장 먼저 생기시는지 네티즌들의 반응도 한번 좀 확인을 해봤어요. 봤는데 ADEL님이라는 분은 이제 다같이 위생기준이랑 방역기준을 준수하면 정부가 얘기하는 것처럼 충분히 관광산업을 활성화시킬 수 있다 라는 긍정적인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이분의 의견도 굉장히 많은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DAEU라는 분은 하루빨리 치료제가 나와서 관광도 하고 추억도 쌓고 싶다 라는 내용의 댓글도 달아주셨는데, 자, 이런 좋은 댓글뿐만 아니라 약간 부정적인 댓글도 많이 있었습니다. 자, KJUA님은 집에서 나오지 말라고 하다가 나와서 돈 쓰라고 긴급재난지원금도 주다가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나가서 관광도 하래요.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라는 내용의 댓글을 달아주셨고, 이게 진짜 좋아요가 많더라고요. 좋아요가 참 많았고, 또 다른 분께서는 지금 이런 시국에 여행이 말이 되냐, 방역에도 힘써야 될 시기가 아닌가 라는 일침을 좀 날리셨고, 그리고 또 MERR이란 분은 국민 세금 5만원이 또 이렇게 쓰이는구나 점점점 하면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도 표시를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정책에 대해서 참 다양한 의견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관광업계에 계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중소여행사들이 문을 닫기도 하고 또 숙박시설도 문을 닫는 곳들이 굉장히 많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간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정부가 이런 대책을 내놓은 것 같은데, 여전히 코로나19가 우리 사회를 괴롭히고 있죠. 또 5월 27일 기준으로 해서는 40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하니까 여전히 무시하기는 조금 힘든 숫자입니다. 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자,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좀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일 많은 좋아요를 받으신 분은 제가 직접 고정 댓글로 올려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토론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좀 열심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건복지TV 오늘 영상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